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벌써 토요일이에요. 아이고, 연휴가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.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각자 집으로 돌아가야 될 시간인데요. 부모님들 평생 동안 고생하셔갖고 아들, 딸 키우시고요. 그리고 지금도, 지금도 열심히 농사 지으세요. 우리 보내면은 또 일을 하러 나가셔야 되고요. 그러한 농사를 지으실 때 부모님들은 해 뜨기 전부터 경운기 타고 밖에 나가십니다. 그리고 해가 진 다음에 집으로 돌아오시고요. 또 아버님께서는 아이고 장에 좀 갔다 와야 되겠네 하시면서 자전거 타고 나가셨다가 해 진 다음에 자전거 타고 또 집으로 오십니다. 경운기 자전거, 헤드라이트가 경운기에는 있어요. 전조등이. 근데 자전거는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. 미등은 어떤가요? 미등, 후미등. 경운기나 자전거 후미등이 없습니다. 일반적으로. 그 뒤에 반사경은 있죠. 근데 그게 잘 안 보여요. 열심히 일하고 돌아오실 때 거기가 흙먼지가 묻어서 안 보이고요. 자전거는 뒤에 그쪽 반사경 조그맣습니다. 컴컴한 시골길에 앞에 경운기가 가는 거, 앞에 자전거 가는 게 안 보여요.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커브길을 싹 돌았더니 갑자기 저 앞에 경운기가 있어요. 또는 자전거가 있어요. 그런 목표 그냥 들이받는 수가 있습니다. 아버님의 경운기, 아버님의 자전거에 안전을 달아드리면 어떨까요? 우선 경운기는요, 뺑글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있어요. 그 소방기구 파는 데 가면은 탁 자석으로 붙여놓으면요, 뺑글뺑글뺑글 돌아가는 게 있는데요. 그 등, 그거 달아드리면 어떨까요? 또는 경운기에 전조등이 있기 때문에 배선을 연결하면 후미등도 달 수 있거든요. 가끔 후미등 단 경운기도 볼 수 있습니다. 그거 아드님들이 해드리는 거예요. 그거 몇만 원 안 할 겁니다. 그리고 자전거에는 앞에 전조등이 없으면은 앞에다 후레쉬 하나 붙여드리세요. 또 뒤쪽에다 반짝반짝하는 거, 엘이디가 깜빡깜빡하는 그런 후레쉬 있잖아요. 그거 만 원이면 살 거예요. 건전지 도매로 사면은요, 하나에 한 삼백 원 할까요? 건전지 두 개 넣으면 육백 원. 하나 넣고서 며칠 쓸 수 있어요. 여러분들 담배 끊으시고요. 우리 아버님께 경운기, 자전거, 후미등 달아드리십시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
이 프로그램은 팟캐스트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.